아침에 또 귀한 분이 오셔서, 멀리 오신 분은 귀한 분입니다. 가까이에서 오신 분은 고마운 분이고, 우리 김혜숙 작가님 잠깐 나와주세요. 우리 금파로 최근에 고창에서 뭐 오페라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하죠? 창극. 예. 예. 자, 이제 여러분들이 어제 오늘 이어지는 이틀째 조정래 작가의 소설 아리랑 따라가는 인문학 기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지도가 절묘하게 여기서 맞아 떨어져요. 제가 이제 교육연수원이나 교원연수할 때 이거를 설명하니까 어떤 분이 전율을 느꼈다고 표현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왜 전율을 느꼈는지 함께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신발을 벗었는데, 자, 지금 여기 이게 지금 북쪽이에요. 여기가 북이고 여기가 남쪽입니다. 그쪽에서 보면 어지러우니까 할 수 있으면 아래쪽으로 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어지러워요. 측면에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또 이 지도는 동학농민혁명 전개 과정을 설명하는데 제가 쓰는 자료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기록들이 동학농민혁명과 관련된 자료들을 지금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동학농민혁명 이야기는 아니지만 우리 전북 지역의 이 호남평야에 있는 수탈의 현장을 배경으로 아리랑이 전개되기 때문에 이 지도를 통해서 전체 구조를 이해하면 아주 편합니다. 어제 지도는 이제 산경도 지도여서 산줄기가 명확하게 나눠지죠. 근데 이거는 그렇게 느낌이 없잖아요. 어디가 경계인지 구별이 안 돼요. 다만 여기에 있는 게 섬진강이에요. 보이죠? 그래서 섬진강이 이렇게 흘러서 여기로 해서 섬진강 댐이 있고 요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예전에 일제 때 막은 운암제가 이 안에 약 2km 위에 수장도에 있습니다. 여기에 1925년 시작해서 1929년에 완성된 운암제가 여기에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건 섬진강 유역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얘가 동진강이에요. 보세요. 동진강이 쭉 타고 오죠. 그래서 이 자리, 여기 정읍이 고향이신 분들 잘 보세요. 여기가 정읍이에요. 여기가 정읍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부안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전주입니다. 여기가 익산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군산 내항입니다. 우리가 어제 군산 내항에서 군산 내항 인문학이라는 걸 제가 했었는데, 여기가 총집결지예요. 이 모든 영역에 있는 쌀이 여기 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쌀이 오기 위해서 이 호남평야에, 이 드넓은 호남평야에 물이 생명이죠. 그 물을 어떻게 공급할 것인가를 일제가 머리를 쓴 거죠. 그래서 이 섬진강과 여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동진강인데, 우남 취수구라고 써있는 이곳에 호남정맥이 지나가요. 이렇게 바짝 붙어서 물 옆으로 호남정맥이 지나가니까 이 산줄기를 경계로 여기는 섬진강 유역, 여기는 동진강 유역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높은 산줄기가 이렇게 지나간단 말이에요, 여기. 그러니까 이 물은 못 넘어오지, 일로. 얘도 못 넘어가고. 그래서 이 물은 여기가 꽉 차면 여기가 약 190m가 됩니다. 해발. 그리고 여기는 해발 약 40~50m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물을 막으면 이 수면이 190m가 되고 여기가 해발 40m가 되면 표고차가 150m가 나죠. 그러니까 엄청난 높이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댐은 여기다 막고 전기를 여기서 생산하는 게 아니라 댐은 여기 막고 전기는 여기서 생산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높이 차이가 크니까. 그래서 여기가 칠보발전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존의 우남발전소가 여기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표고차가 그렇게 크게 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커요. 그래서 얘 수면이 190m면 이 물 바닥은 130m의 해발. 그러니까 60m밖에 차이가 안 나죠. 그런데 여기 넘어오면 무려 130, 40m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유치에너지가 훨씬 크지요. 그래서 일제는 여기 이 우남제를 막은 뒤에 이게 1929년에 완성되면 그 2년 있다가 여기에다가 우남발전소를 세우는 거예요. 유역을 바꿔서 넘기고 물을 유역 변경해서 수력발전소를 세웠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1985년까지 있었어요. 그리고 이걸 해체해서 칠보발전소에다가 갖다 수관을 하나 더 붙였어요. 본래 1940년대 할 때 일제가 할 때 하나였어, 수관이. 그러다가 1960년대 이후 이 섬진강 다목적댐을 우리가 세우면서 하나 더 붙였어요. 세 개, 두 개 됐죠. 그리고 85년에 이 우남발전소를 해체하면서 하나의 그 수관 용량을 쓰기 위해서 여기다 갖다 붙였어요. 그래서 현재 수관이 세 개가 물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여기 물은 여기 있는 점 찍어놓은 칠보 취수구에서 약 일로 내려와요. 산을 뚫어서 이렇게 하나 내려오고요. 얘는 우남 취수구는 뭐냐면 요 호남정맥을 약 700m 뚫었어요. 그럼 700m 뚫으면 바로 유역이 바뀐 거예요. 동진강 유역으로. 그래서 이 섬진강 댐의 물은 두 곳에서 내려와요. 하나는 우남 취수구에서 바로 산을 타고 내려와서 이 아래로 오고, 하나는 칠보 취수구에서 수관을 타고 산속을 통과해서 내려오고. 그래서 두 물이 와서 이 태인의 낙양리라는 곳에 와서 보에 막혀요. 이 구조는 우리가 어제 가봤던 만경강 가보셨죠? 만경강. 이게 전주천이에요. 이게 소양천이에요. 이거 고산천이에요. 그럼 우리가 갔던 어우리는 여기 있어요. 그러면 대야저수지하고 경천저수지의 물이 Y로 만나서 어우보에서 물이 막히죠. 그 어우보를 통과한 수로가 쭉 타고 와서 어디까지?
여기 옥구저수지까지 온다고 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물을 내려온 뒤에 그냥 노상으로 와요. 하천으로. 그래서 이 낙양리에서 낙양리 취수공을 만들어서 이 물로 백갈래로 보내요. 그래서 여기에 가면 일원 종시 백하라는 비가 있어요. 하나의 근원이 백갈래로 나눠진다. 그래서 이게 김제 간선수로예요. 따라와 보세요. 여기까지 옵니다. 여기가 망해사예요. 진봉 망해사. 그래서 이 물이 여기까지도 오고 한 줄기는 정읍지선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정읍을 적셔줍니다. 그런데 이거 말고 1960년대 이후에 우리가 개화도 간척 사업을 하면서 여기에 지금 커다란 청호저수지가 있어요. 여기에 푸른 빛 보이죠? 이 청호저수지의 물을 바로 이 칠보 취수구에서 나온 물이 발전소를 발전을 시켜요. 그리고 발전한 물을 일로 보내는 게 아니고 일부를 이 관을 통해서 보냅니다. 그래서 청호저수지에 저장을 해요. 그리고 개화도 방조제를 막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릿고개를 해결한 겁니다. 이게 해방 이후 우리가 한 간척 사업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새만금을 우리가 가보았으니까 진행 과정을 알고. 그래서 저 먼 섬진강 유역의 물이 동진강 유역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한 가닥은 해방 이후 우리가 한 개화도 간척 사업에 청호저수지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하천으로 자연 동진강으로 온 물은 낙양리 취수공에서 하나는 김제 광활 간척지까지, 이게 광활 간척지예요. 이 광활 간척지가 1920년대 후반부터 1930년대 초까지 해서 완성을 했어요. 아베 일가가 조선총독부 100만 엔, 자기들 자본 100만 엔, 200만 원을 들여서 이 거전에서 여기에 있는 옥당인가 어딘가 그러는데 학당까지 요걸 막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거대한 평해가 지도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가보면 끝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강활 간척 사업을 한 뒤에 여기서 쌀을 생산한 걸 어떻게 운반하겠어요? 장미동 내항으로. 그래서 다리가 필요했어요. 그 다리가 여기에요. 만경강에. 그게 여러분이 서 있는 이 다리입니다. 이걸 새창이 다리라고 그래요. 왜 새창이 다리냐? 새챙이, 새챙이, 새창이. 저기가 신창진이었어요, 과거에. 그리고 후백제가 이 중국의 남쪽과 교류할 때 바로 이 만경강 수로를 이용합니다. 그때 당시는 수원이 풍부하고 댐이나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하상도 깊고, 그래서 배를 가지고 서해바다로 나가서 중국과 무역한 노가 바로 이 만경강이에요. 그래서 그 배가 들어왔을 때 이 처음에 만나는 큰 진이 여기 신창진입니다.
여기 새창이 다리 있는 데가 신창진이에요. 그래서 그 신창진 자리가 여기입니다. 예전에 과거에 포구가 있는 데가 이 근방인데, 그래서 이 다리 새창이 다리는 바로 이 거대한 광활 간척 사업에서 걷어들인 이 만경과 광활면에 있는 쌀들을 이 군산의 내항으로 가져가기 위한 다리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 새층이 하다가 또 빠졌는데, 새창에는 신창의 우리말이에요. 신창 그 말이잖아요. 새로울 신자에다 창인데 그걸 우리말로 하면 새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새창이 다리, 새창이 다리 이렇게 불렀단 말이에요. 1933년에 완공된 다리입니다. 그러니까 일제강점기에 한참 지나서 완전히 이제 1918년 토지조사가 끝나고 조선산미 증식계획 1920년 되고, 그 다음에 이 만경강에 직강화 공사를 합니다. 이 강이 엄청 꾸불꾸불해요. 이 만경강이 이렇게 지금 생겼지만 과거에는 막 들락날락합니다. 이거 직강화 공사를 일제 때 여기를 진행을 합니다. 반듯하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직강화 공사가. 그렇게 해서 완성이 돼서 여기에서 생산된 쌀을 싣고 군산 장미동의 내항, 우리가 어제 갔던 그곳으로 모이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뚫었다고 하는 건 유역 변경할 생각을 토목을 해야 했으니까, 그래서 이 우남취수구가 그 다음에 칠보취수구가 다 그 일제강점기 때, 얘는 1925년에서 29년 그 댐이 완성될 때 만든 거고, 얘는 1940년에 만든 거예요. 여기가 너디라는 데가 있는데요. 너디. 김개남 장군이 청주성에서 패한 뒤에 남쪽으로 내려와서 이 너디의 매형집으로 은신합니다. 은신했을 때 이 건너편에 돈원 임병찬, 군산 사람, 그 돈원 임병찬이 소설 아리랑에서 면암 최익현과 의병을 일으키는 사람이에요. 실존 인물입니다. 그 임병찬이 낙안에 군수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성리학자였기 때문에 여기 와서 학당을 만들어서 제자를 가르치다가 동학 비도라고 했죠, 당시 성리학자들이. 그 비도의 수계인 김개남이 여기 있으니까 유인작전을 씁니다. 당시는 이 댐이 없었으니까 그냥 실개천, 이건 추령천입니다. 추령천이고 섬진강 본류인데 이 순창의 복흥 쌍지에서 오는 게 추령천이에요. 그래서 와가지고 여기서 합해져서 섬진강이 돼서 간 거예요. 그럼 과거에는 그냥 우남강이라고 해서 여기는 섬진강 중에서 우남강, 우남강에 여기서 붙어요. 실개천이 있는 이 산자락에 있던 돈원 임병찬이 자기 문하생들을 보내서 김개남에게 거기는 너무 개활지니까 이 산속으로 와서 숨어라. 그래서 유인작전을 하죠. 그리고 나서 전라도 관찰사에게 통보를 합니다. 그래서 김개남이 체포가 돼요.
이 도는 임병찬에 의해서 혁명의 거대한 개혁주의자였던 김개남 장군이 그래서 체포가 되고 마는 역사적인 곳이 바로 이 너디와 종성리 일대예요. 자, 이제 역사기행하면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축은 이해했죠. 그러면 요 만경강 축은, 자, 여기에 대하저수지 있고 경천저수지 있어요. 두 개의 물이 고산 위에서 Y로 만난 뒤에 내려와서 어우보에 물을 내려보내요. 그래서 이 수로를 타고 여기 있는 이 삼내 뒤에 독주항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이 독주항은 민영익이 원래 1860년대 이전부터 썼다는 기록이 있으니까 올해 우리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우보하고 이 독주항은 식민지 근대화론자들이 얘기하는 일제가 들어와서야 이런 수리시설이 시작이 돼서 그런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입장에 제가 반론을 제기하고 연구해서 아니다, 이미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만경강 유역의 이 식민지에 관한 이런 것들을 연세대학교인가 어디에서 만경강 사회학인가 뭘 한 책을 낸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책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어쨌든 이 수로를 타고 쭉 와서 옥구저수지까지 이제 왔잖아요. 그러면 이 동진강 유역의 물은 섬진강 물이에요. 강만 틀이 동진강이지 물은 별로 없어요. 그 다음에 이 정읍천이 하나, 아까 정읍 얘기에다가 이제 엄두를 셌는데, 정읍분들은 여기 내장산이 여기가 있어요. 그래서 내장산이 이렇게 동서로 있으니까 물이 북쪽으로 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산줄기가 요렇게 지나가면 물은 수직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는 일로 오고 하나는 절로 가고, 이해되죠? 산줄기가 이렇게 형성이 되면 물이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호남정맥은 이렇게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물이 절로 가고 일로 와야 되는 거예요. 방향성 보세요. 그 다음에 호남정맥이 정읍에서 이렇게 동서방향으로 바꿔요. 이렇게. 그냥 물이 이렇게 와야 되지. 그래서 정읍천이 오고 장성에 황룡강이 되는 거예요. 황룡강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는 이제 영산강의 지류하천이에요. 황룡강이 장성으로 가는, 우리 여기 장성댁이 와 있는데, 그래서 하나는 황룡강이 돼서 남으로 가고 하나는 북으로 오는 게 정읍천이에요. 이 두 개가 만나는 데가 여기예요. 동진강과 정읍천이 만나는 이 자리에 본래 예동보라는 보가 여기 있었던 거예요. 정읍천에. 조병갑이 쌓기 전에. 그런데 조병갑이 이걸 놔두고 아래에다가 또 막은 거예요. 요렇게 이 자리에다가. 그래서 이따가 제가 여기를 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 자리에 만석보 전망대를 흙을 싸서 만들었다고. 이게 다 보여요, 전체가. 그래서 여기 올라가 보면 호남정맥이 쫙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 백산, 부안 백산, 동학농민혁명에서 중요한 백산이 여기서 쫙 보입니다. 그리고 들녘이 다 펼쳐져 있고. 그래서 오늘 타시도에서 많이 오셨으니까 동학농민혁명이 물 때문에 사실은 시작이 됐어요. 기폭제는 물론 사회 구조적 또 외세에 두른 여러 가지 일제의 이런 관계되어 있는 거지만 근원은 보예요. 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우리 선생님들이 제가 지금 안내하는 게 전부 물과 관련된 것들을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물들이 이 호남평야 적시는 거 보세요. 파란 줄기 보이죠? 여기도 보이고 보이고. 그래서 이거를 백갈래로 간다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위에 여기가 금남정맥이 지나가면 금남정맥 너머에 용담댐이 있어요. 여기가 금강에 이제. 그러면 이 용담댐의 수로를 21km를 뚫어서 조합수조로 가는 거 제가 보여드렸고, 이 물이 여기서 공급을 해주죠. 이 광역상수도로 다 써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흘러가요. 여기에서 무주로, 금산으로, 영동으로, 옥천으로, 대청, 청주로 해서 문의로 해서 흘러와서 신탄진으로 내려와서 부강, 세종, 공주, 부여, 익산, 웅포, 그리고 군산으로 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물을 여기다가 1990년대에 금강 하구뚝을 막습니다. 여기 보이죠? 빨간 선. 이 하구뚝을 막아서 여기가 서포고요. 여기가 나포예요. 초록색 선 보이나요? 그리고 파란색 선 보이나요? 이게 수로예요, 지금. 이 산줄기를 뚫어서 호남평야로 지금 물을 보내주는 거예요, 현재. 그러니까 이 지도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쌀 창고인 호남평야의 이 물, 생명수를 어떻게 공급하고 있는지가 한눈에 다 보이죠. 산의 유역도 보이고 수계도 보이고, 그 다음에 이 물을 어떻게 관리해서 이 호남평야에 물을 집중시키고 있는지를 지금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이 서포 양수장에서 산을 뚫고 군산을 넘어서 이 만경강에 이 새창이다리 근방에 어디로 수관이 지금 지나가는 거예요. 이거 보이잖아요. 파란 거 넘어가는 거. 우리가 여기가 지금 와 있으니까 이 자리. 그래서 어딘가 다리 옆으로 해서 수관이 가거나 밑으로 가거나 그건 제가 확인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금강물이 일로 넘어가서 합류됐죠. 여기 붙었잖아요. 그리고 여기 나포에서도 파란색이 익산 신흥양수장을 통해서 이쪽 넘어갑니다. 역시 만경강을 통해서 넘어가서 요렇게 지금 호남평야로 넘어왔어요. 우리는 밥상에 오른 그 쌀 한 톨이 그냥 올라오 돈 주면 사는 거지만, 사실은 이와 같이 우리 산천 산하의 모든 정성이 쌀 한 톨에 들어있다는 걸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좀 감이 오셨어요? 예. 전율을 느끼신 분 있어요? <laughs> 자, 우리 호남평야가 이런 거구나. 그래서 전북의 서부 지역에 있는 지방, 우리 전라북도에 이들은 땅과 이 물과 농민들이 그 일제강점기에 피울음을 겪으면서 지켜내고 버티고, 그래서 소설 아리랑에 그 박병진이 감옥에 갇혔을 때 끝까지 죽으면서도 한 말이잖아요.
이게 질기게 끝까지 싸워야 해요. 우리만 끝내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식들 목숨이요. 그러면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싸우라고 하죠. 아들 건식에게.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과거의 이야기를 피상적으로 전해 들을 수밖에 없는 거지만 우리가 그 시대를 직접 경험한 게 아니니까. 그러나 이러한 걸 통해서 볼 때, 아, 이곳에 살았던 민초들이 얼마나 힘겹게 살았겠는가 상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새창이다리에서 저는 다 연결한 거예요. 전북을. 섬진강 저 먼 이 전북의 이 정읍 산내, 그 다음에 완주, 임실, 이쪽이 다 이제 임실, 그 다음에 진안, 백운 이렇게 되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 물은 데미샘에서 온 물이에요. 섬진강의 발원지 데미샘에서 와가지고 이 취수구를 통해서 일로 오는 거니까 동진강은 거푸집에 불과하고 그걸 채우는 물은 사실은 저 먼 섬진강의 데미샘에서 오고 있다. 이렇게 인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진강의 발원지는 이제 데미샘인 거죠. 여기 산해가 아니고. 그래서 이 물줄기, 그 다음에 산줄기, 그리고 이 농토, 여기에 흘러다니는 수없이 많은 이 수관들, 그리고 유역을 변경해서 또 금강이 넘어서 여기까지 오고, 그러니까 금강은 이렇게 그 최만식의 탁류에서 표현한 대로 한 가닥이 남에서 북으로 오고, 그 다음에 진천에서 한 가닥이 미호강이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이 Y로 만난 뒤에 삥삥 돌아가지고 여기에서 탁류가 된다고 했잖아요. 이 금강이 얼마나 좋은 혜택을 주는지를 여러분이 알 수 있어야 돼요. 용담댐에서 광역상수도 대주죠. 대청댐에서 충청도 먹여 살려주죠. 그리고 거기서 통과해 나온 물이 그냥 또 바다로 가는 게 아니라 1990년 완성한 금강 하구뚝에 의해서 이 물을 또다시 유역을 변경해서 넘겨서 농업용수와 공업용수로 쓰고 있으니까, 아, 물 관리가 생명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되고, 우리나라도 물 부족 국가입니다. 사실은 물이 그렇게 많다고 볼 수는 없어요. 물론 산악이 70%니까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양호한 편이지만 그렇다고 물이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아, 이러한 만경강, 금강, 그리고 동진강, 정읍천, 그리고 고부천, 그리고 신평천, 여기는 이제 여기가 신평천이고 이게 두월천이에요. 이 천들이 바로 호남평야를 이루고 있는 생명을 제공하는 것들이다. 그래서 그런 얘기. 이제 우리가 저 새창이 다리를 건너가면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